주식, 코인 투자로 돈을 잃으셨나요? 오르지 않는 연봉 때문에 고민이신가요? 부업으로 한 달에 최소 오십만 원 이상 벌고 싶으신가요? 재테크는 하고 싶은데 시간이 없다고요? 이런 분들이라면 지금 이 방법을 통해 시작해보세요. 현재 하락장에 대처할 수 있는 유일한 투자 수단. 사십 대 직장인분은 주식으로만 삼천만 원 마이너스 보시던 분이 양방향 투자를 통해서 원금 회복은 물론 현재 칠천만 원 이상 수익 중에 있습니다. 개인 투자하면 공부도 따로 해야 되고 바쁜 직장 생활 때문에 손절, 익절 타이밍 다들 놓치셨죠? 이제는 백 퍼센트 자동 매매, 백억 이상의 자산을 가지고 있는 트레이더들의 픽을 그대로 따라할 수 있습니다. 자면서도 일하면서도 놀면서도 수익 볼 수 있는 최고의 재테크 방법입니다. 하루에도 몇만 원 수익으로 시작해서 한 달에 몇십에서 몇천만 원까지 지금 성함과 연락처만 남겨주시면 백 퍼센트 무료, 리딩비, 가입비 전액 면제, 게다가 지금 신청하시는 분들 한정 십만 원의 지원금 전원 백 퍼센트 증정해 드립니다. 보너스 포인트가 아니라 실제 거래와 출금까지 가능합니다. 자동 매매를 통해 여러분들의 마이너스 계좌 지금 탈출하세요.